안녕하세요. 김천 건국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김천 혁신도시 인근인 남면 운곡리에 나왔습니다. 2단으로 조성해 놓은 약 2,400평의 부지입니다. 차량의 진출입이 무난한 도로를 확보하고 있으며 동네의 위쪽에 있습니다. 약 2,000평 정도로 보이는 윗단 부지의 모습입니다. 아주 네모 반듯하지는 않지만 하우스나 시설 작물을 재배하기에 무난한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. 윗단 부지의 중간 즈음에서 본 모습인데요. 동네를 내려다보는 정남향의 일조량이 풍부한 땅입니다. 정과 임야가 혼재된 땅인데요. 개간 사업 허가를 득한 후에 토목 공사를 완료하였습니다만 사정상 매물로 내어놓게 되었습니다. 농업용으로 이용하거나 그 외에 전원주택 단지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땅인데요. 매매가를 대폭 낮추어서 다시 올려드립니다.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? 청소년 수련장이나 글램핑장은 어떨는지요? 약 250평 정도의 아랫단입니다. 급매물로 나온 매력적인 땅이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